자, 안녕들 흐신가?
Hi.
오늘 이야기는 조선에 있었다는 신선이 사는 섬 이야기야. 스근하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지. 명나라 만력대의 일이야. 유홍훈이라는 벼슬아치가 있었다는데 이 유홍훈이가 한 번은 황제의 사신으로 조선에 가게 된 일이 있었다네.
하하하하, 이거 참 기대되는군. 내 일찍이 꼭 한번 조선에 가보고 싶었거늘 드디어 조선의 훌륭한 제2문화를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겠구나.
잠깐만. 제이? 제이라니 이게 뭔 소리야?
조선이니까 제이컬처겠지, 멍텅구리야.
헐, 어감이 좀.
어쨌거나 유홍훈은 큰 기대를 안고서 조선으로 가는 것인데 가장 기대를 하는 건 따로 있었어. 조선에는 안기도라는 섬이 하나 있었다는데 말이야. 소문에 따르면 이 안기도에 신선이 살고 있다라는 게 아니겠어.
허, 신선? 진짜로?
그렇게 기대를 품고서 한달음에 후다다다닥 하고 조선에 와서는 대신들에게 물어봤다네. 안기도에 꼭 한번 가보고 싶다고 말이지. 좀 안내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근데 다들 하나같이 안 된다고 단칼에 거부하는 게 아니겠느냐 말이야.
허허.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줄 알아야 하는 것인데 우리의 위대한 명나라 사신께서는 이게 뭐라고 갑자기 꼴을 받아버리셨다지.
아니, 황상의 사신인 내가 가고 싶으면 가는 거지 무슨 큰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니들이 안 보내주면 뭐 어쩔 건데. 니네 대빵한테 직접 부탁하면 되지 까짓것.
그러고는 다음날 조선 국왕을 알현하는 자리에서 대뜸 안기도로 보내달라고 떼를 써버리는 게 아니던가. 대신들은 곧바로 똥 씹은 표정이네만 왕은 황제의 사신한테 좀 비위를 맞춰줘야 하는 입장이었거든.
허, 참, 지가 뭔데 남의 나라 국왕한테 이래달라 저래달라야. 아니, 지가 황제야? 자기는 그냥 사신이잖아. 그냥 황제 말 전달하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지 맘대로 행동해.
얘가 꼴 받으면 상황이 그렇게 유쾌하지 않아지니까 그렇지. 지 마음대로 없는 말 지어내서 황제한테 일러 바치면 뭐 어쩌려고. 아무튼간에 왕은 사신의 요구를 들어주라 명했으니 유홍훈은 원하는 대로 안기도에 가볼 수 있게 됐더랬지. 그렇게 안기도로 갈 채비를 하는데 대신들이 사람 한 명을 소개시켜주더군. 장씨라는 소년인데 얘가 안내해줄 참이야.
안기도는 신선들만의 세상이기에 인간 세상과는 두절되어 있사옵니다. 오로지 한두 명만 조용히 다녀와야 하오니 저와 둘이서만 가옵시고 호의는 일절 대동하지 마시지요. 많은 사람이 가면 회오리 바람이 불어서 배를 침몰시켜버릴 겁니다.
약간 좀 무서운데 나라면 절대 안 가지. 쟤도 좀 뭔가 이상해.
하지만 유홍훈은 오히려 기뻤다네. 원래부터 이런 걸 기대하고 온 거니까 말이야. 흔치 않은 오컬트 체험이 아니겠느냐. 유홍훈은 그날 곧바로 출발을 하는데 장씨 소년의 말에 따라 화려한 사신 복장도 벗고 조선 백성들이 입는 허름한 옷으로 갈아입은 채였어.
그렇게 배를 띄우어서 가는데 이 섬이 멀지는 않았는지 얼마 안 가서 저만치에서 섬이 보이더래.
오호라, 저게 바로 그 섬이구나. 안기도 어서 어서 가세나.
근데 배가 섬에 다가갈수록 점점 바람이 심해지면서 오싹오싹하게 한기가 차올라.
이거 참 신기하군. 무태서 그리 멀리 온 것도 아닌데 갑자기 날씨가 왜 이래?
이때는 햇볕 내려쬐이는 여름철이었는데 섬으로 다가갈수록 시간이 마치 빠르게 돌아가는 듯 겨울처럼 점점점 추워져 왔으니 이거야 정말 과연 신기한 일이었지. 그러자 소년 장씨가 웃으면서 대꾸하는데,
<laughs> 섬에서 원치 않나 봅니다. 당신이 오는 걸 말입니다.
뭔가 미심쩍은 말을 뒤로 하고서 섬에 들어섰는데 말이야.
오호라, 이거 참 놀랍구만. 방금 전까진 겨울이라도 온 듯 춥더니 정작 섬 안은 따뜻하니 포근한 게 금방 봄이 된 것 같구만.
섬 안에는 온갖 꽃과 작은 짐승들이 노닐고 있었으니 방금 전까지 휘몰아치던 성난 바람은 마치 거짓말 같더지 뭔가.
참으로 별천지로다.
자, 가시죠.
소년 장씨를 따라서 섬 안으로 더 들어갔더니 어떤 동굴 하나가 보였지. 그리고 그 동굴에는 백발의 노인 몇몇이 앉아서 유홍훈을 바라보는데 대부분 냉랭하니 시선이 싸늘한 거야. 사람을 거들떠도 안 보는 그런 상황인 건데.
자, 너무 그러지들 마시고 간만에 손님이 아니옵니까?
그러자 노인들은 그저 콧방귀만 끼더니 자리를 피해버리더란 게 아니겠나. 그래도 그 중에 한 명은 선선하게 웃으면서 다가오긴 하더라는구만.
호호호호호, 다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이니 대명국 사신께서는 너무 개의적게 생각지 마시오.
어허, 내가 사신인 걸 아셨소이까?
호호호호호, 우리는 뭐 여기서 이렇게 앉아 있어도 세상 돌아가는 건 다 알 수가 있소.
그제서야 유홍훈은 이 노인들이야말로 신선이란 걸 알아챘지.
혹시 신선이시오? 맞습니까?
글쎄 올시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뭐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소이다.
아니, 무슨...
참, 내 정신 좀 보게. 손님이 왔는데 마실 거라도 좀 내줘야지. 어허.
그러고는 호다다닥 뛰어가더니 동굴 벽면으로 가는 게 아니겠나. 그 벽면엔 말이지 쇠못 하나가 딱하니 박혀 있었는데 노인은 슬며시 손을 뻗어다가 이 쇠못을 뽑는 게야. 그랬더니 못이 박혀있던 구멍에서 웬 물이 질질질질질질 흐르는 게 아닌가.
헐, 이게 뭐야? 이게 고로쇠 물이야?
고로쇠 물은 나무 수액이고 이 멍텅구리야. 노인은 이 요상한 물을 한 잔 가득 담더니만은 다시 못을 박아서 막더라는군.
설마 저걸 먹으라는 건 아니겠지?
자, 자, 사양하지 말고 한 잔 쭉 들이키시오.
어후, 맞네. <laughs>
아니, 고맙소.
건네준 물은 색깔이 시퍼러니 유홍훈은 이거 난생 처음 보는 물인 게 아니겠어.
이거 그거네. 파워에이드.
겠냐 이 멍텅구리야.
워셔액인가?
유홍훈이 조심스레 한 모금 맛을 살 보는데,
으악!
워셔액이네.
시끄러워 멍청아.
아우, 이게 대체 뭐요? 뭐가 이렇게 차갑소? 이빨이 다 떨어져 나갈 것 같구만.
이 요상한 물이 꼭 얼음보다도 차가운 게 꼭 드라이아이스를 씹는 것 같았다지 뭔가. 결국 제대로 맛도 보지 못하는데.
어허허허허, 입에 좀 맞지 않으시오?
아니, 이만하면 됐소. 이거 너무 차가워서 먹을 수가 없구려.
에잉, 참고 드셔보시지. 몸에 좋은 건데.
이었고 노인과 더불어 이런저런 세상의 일들을 논하고 얘기를 나누는데, 과연 이 노인은 그 해박함의 깊이가 잴 수가 없을 정도란 게 아닌가. 유홍훈은 노인이 신선임을 더더욱 믿어 의심치 않게 되었지.
지금까지의 이 모든 신기한 일을 보건대 정말로 신선이 맞구나. 소문이 사실이구나. 그렇다면 분명 그 방법도 알 것이다. 이 오랜 숙원을 풀 수가 있겠구나.
오랜 숙원? 이 자식 이거 여기 온 게 다른 이유가 있었구만. 어쩐지 처음부터 엄청 집착하는 것 같더라니.
유홍훈이 여기 온 목적이란 건 바로
이보시오, 신선이시여. 간청하건대 나에게 불로장생하는 방법을 알려주시오. 영원히 죽지 않고 또 늙지도 않는 방법을 부디 알려주시오.
아, 이거였구만. 요상하게 옛날 이야기 중국 사람들은 이런 거에 되게 집착하더라.
뭐 불로불사라는 거는 권력 있는 자들이 영원히 탐내는 거긴 하지. 어쨌거나 그렇게 드디어 속내를 내비치는데, 근데 이 신선 지금 표정이 갑자기 슬 언짢은 표정이 되더라는 게 아니겠나.
허허이, 그대는 이미 많은 권세를 누리고 계시지 않소. 부귀영화의 명예와 권력까지. 그만하면 몸도 아주 건강하고, 그런데도 필요한 게 더 있는 것이오이까?
이것 보시오. 신선께서는 나더러 건강하다고 말씀하시지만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몸이 어릴 때 같지가 않소이다. 돈 많고 힘 있으면 뭐하겠소. 오래오래 살아야 최대한 많이 누릴 수 있지 않겠소.
저런 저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더니.
유홍훈은 거듭거듭 부탁하지만 신선은 묵묵부답, 아무런 답도 주질 아니하니 유홍훈은 이제 체면도 있고 애걸복걸이야. 하소연도 하고 애원도 하고 점점 점점 개진상 떨기 시작하더니만 급기야 엄마랑 마트에 온 어린애처럼 찡찡대며 떼쓰는 게 아닌가 이 말이야. 이 모습들을 보다 보니까 결국 노인도 빡을 쳐버렸지.
그 적당히 하시오. 당신네 서토 사람들은 어찌 그리도 염치가 없소. 내 조선왕의 체면을 봐서 예우로 대하거늘 여기 당신네 안방이 아니요. 참으로 뻔뻔하시오. 우리가 이미 옛날에 불로장생영약을 한번 줬거늘 그때 당신네들이 뭐랬소? 불사의 약을 주면 만금의 보상을 주겠다고 했었지. 그래서 그때 줬는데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보상을 보내온 적이 없잖소.
그래놓고 이제 와서 또 달라고 하다니 너무한 거 아니오?
예? 아니, 그게 무슨 말이시오? 난 오늘 여기 처음...
더 듣기 싫소. 당장 이곳을 떠나시오. 떠나지 않으면 큰 화를 입을게요. 그리고 이 썩을 놈아, 니놈도 그래. 사람을 데려올 거면 좀 잘 알아보고 데려오란 말이다. 아니, 앞으로 아무도 데려오지 마.
신선은 길길이 날뛰면서 유홍훈과 장씨 소년을 섬에서 쫓아버렸다네. 근데 유홍훈은 이 와중에도 그냥 떠나기 아쉬웠는지 섬에서 한 가지를 슬쩍 뿌린다네.
헐, 그 와중에? 뭘 버렸는데?
찻잔이야. 처음에 동굴벽에서 뽑아낸 물 마실 때 썼었던 그 찻잔이 있지 않은가. 요거를 손에 쥐고 있다가 슬그머니 품속에 집어넣었던 거지.
아이고, 손버릇 보소.
근데 그러자 얼마 가지 못해서 배가 미친듯이 출렁이는 게 아닌가. 바람도 엄청나게 불어대고 말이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사신님, 혹시 섬에서 뭐 가져온 게 있으십니까? 그걸 버리십시오.
놀란 유홍훈은 뿌렸던 그 찻잔을 바다에 던졌는데 그제서야 다행히 바다가 잠잠해지더라는구만. 그렇게 아무 소득 없이 배를 타고 돌아가게 되었으니 유홍훈은 마음이 너무나 아쉬웠는데.
근데 아까 그건 무슨 말이야? 신선이 그랬잖아. 예전에 무슨 불로장생약을 준 적이 한 번 있다고. 무슨 보상을 주기로 했는데 안 줘서 빡친 것 같더만.
그렇지. 유홍훈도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아, 아주 오래전에 그런 적이 있었지요. 중국의 황제란 자가 불로장생약을 구한답시고 보낸 사람이 여기 온 적이 있지요. 뭐 아주 옛날 이야기입니다. 한 1800년 전쯤 그 정도쯤 되었으려나요. 그때 한 사람이 약을 얻어갔었는데 그 후엔 소식이 뚝 끊어진 적이 있지요. 뭐 별일은 아닙니다.
1800년 전? 그때 황제가 누구지?
글쎄다. 어쨌거나 장씨는 말을 이어가는데,
사신께서는 어쩌면 오늘 한을 어느 정도는 푸실 수도 있으셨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그건 또 무슨 소리요?
오늘 신선께서 베푸신 옥즙 말입니다.
옥즙? 그게 뭔데? 아, 그 동굴벽에서 나온 이상한 물 말이요? 그 파워에이드 같은 거?
아, 예. 그 파워에이드 같은 거요. 그거 옥즙이라는 건데 신선들이 마시는 음료수입니다. 드시려다가 말았지 않습니까? 그거 한 모금이라도 제대로 삼키셨으면 못해도 100년은 더 사셨을 겁니다. 한 잔 가득히 있는 거 쭉 드셨으면 수백 년도 거뜬하셨을 테고요.
유홍훈은 그제서야 크게 후회하였으나 뭐 다 이제 지난 일이 아니겠는가.
저런 저런. 이래서 너무 욕심부리면 안 된다니까. 예의도 좀 챙겨야 하고. 근데 말이야, 조금 맛은 봤잖아. 그건 효과 없나?
아하, 효과가 있긴 했더라는구만.
오!
보통 사람보다 훨씬 장수하기는 했다는구만. 뭐 신선급은 아니었지만 말이야.
뭐야, 그럼 저기 찾아간 보람은 있었네?
과연 그럴까?
유홍훈은 나중에 죄를 짓고 남은 생을 유배지에서 보내게 된다네.
아이고 저런, 그럼 오래 산다는 게.
오히려 안 좋은 게 돼버린 거지. <laughs> 뭐 어쨌거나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라네. 그럼 다음 애들 또 보세나. 너 뭐하냐? 웬 짐을 그렇게 챙겼느냐? 뭐 저 섬 찾아보려고.
<laughs> 안녕.
야, 이 멍텅구리야, 어딨는지 어떻게 알았어? 뭐 어쨌거나 다음 애들 또 보세나.